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화요일 아침 하루를 시작합니다. 네, 오늘도 우리에게 주어진 하루, 비가 많이 내리는 하루, <laughs> 네, 빗속에서 안전 조심하시고요. 오늘도 주어진 날 은혜롭게 잘 감당할 수 있는 저희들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도 주님 새 힘을 의지합니다. 감사합니다. 그렇게 하루 잘 살아가고 마무리하시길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이따 또 뵙겠습니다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네, 날씨가 흐리네요. 네, 오늘 오전에 관내에 잠깐 출장 가서 뭐 업무하고, 그 다음에 오늘은 비가 지금 안 오는데 흐리고 시원하고 습도는 좀 높고 살만합니다. <laughs> 네, 오전에 좀 풀 좀 뽑았었고요. 네, 이제 식사 여기서 먹고 또 오후 시간 보내려고 합니다. 점심 맛있게들 드시고 또 안전하고 건강한 <laughs> 오후 시간 보내시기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오늘도 하루를 잘 마치고 퇴근 시간이 돼서 퇴근 기록을 남기고 있습니다. 네, 오늘은 좀 팀원들, 실원들 많이 한 절반 가까이가 그 학회에 가가지고 사무실이 조용했습니다. 네, 비도 왔었고, 물론 저도 야외에 나가서 왔다 갔다 했지만 오늘은 그래도 <laughs> 좀 바깥에서 일을 많이 안 하고 실내에서 문서 작업 같은 거 그런 걸 많이 했습니다. 그래서 좋았다. <laughs> 그냥 어제 너무 힘들어가지고, 어제 너무 힘들었는데 오늘 조금 실내 작업, 실내에서 일할 수 있어서 좋았다. 죽으란 법은 없다 라는 것을 한 번 더 생각하면서, 오늘도 하루 잘 보냈고, 하루하루 버티다 보니까 벌써 8월의 마지막 주고 그러네요. 네, 여러분 오늘도 고생하셨고요. 또 오늘 하루도 아름답게 끝까지 잘 마무리하시기를 바랍니다. 고맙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